강감찬 장군은 고려의 문신이자 장군이다. 거란 장군 소배압이 쳐들어왔을 때 크게 무찔렀다. 유난히 재주가 뛰어나고 용맹스러웠다. 과거에 급제해 나라의 교육과 외교일을 맡았다. 워낙 능력이 뛰어나 높은 벼슬에까지 올랐다. 강감찬이 지금의 평양인 서경시장으로 갔을 때다. 거란의 장군 소배압이 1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에 쳐들어왔다. 강감찬은 노령에도 불구하고 군사를 이끌고 거란군에 맞섰다. 정면으로 맞서면 대군에 맞서 이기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전투가 예상되는 곳의 지형을 관찰하고 거란군이 올만한 길목을 살폈다. 장수들을 불러 쇠가죽을 엮도록 했다. 엮은 쇠가죽으로 강물을 막았다. 말이 쇠가죽을 엮는 것이지 얼마나 한 땀 한 땀 엮으려면 힘들었겠는가. 곳곳에 은밀하게 군사를 숨겨두었다. 쇠가죽으로 강을 막았기 때문에 강물은 평소보다 훨씬 적은 양이 흘렀다. 거란군이 흥화진에 이르렀을 때는 강의 수심이 얕아 보였다. 거란군이 안심을 하고 강을 건너는 순간 강감찬은 둑을 무너뜨렸다. 거란군은 순식간에 물길에 휩쓸려 떠내려갔다. 많은 거란군이 목숨을 잃었다. 소배압은 살아남은 군사들을 정비했다. 다시 개경 가까이까지 밀고 내려왔다. 강감찬도 포기하지 않았다. 적군이 달아나는 길목에 숨어 있다가 총공격을 벌였다. 이런 치고 빠지는 전술에 적군들은 속수무책이었다. 남은 적군들은 앞다투어 달아나기 시작해 귀주에 이르렀다. 귀주까지 추격하여 남은 적군들을 물리쳤다. 결국 소배압은 10만 대군 가운데 2천여 명만 데리고 처참하게 달아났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귀주 대첩이다. 오늘날 정치인 중에 강감찬 같은 인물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좋겠다. 나라가 확연하게 달라질 것이다. 청렴결백하면서 나라를 위한 일에만 앞장섰던 강감찬 장군이 그립기만 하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명언보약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